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쉽당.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 중인 가운데 중국은 일본에 대한 강도 높은 첫 수출 통제를 때렸습니다. 희토류, 반도체 소재 등 민간 군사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이중용도 물자에 대한 일본 수출을 전면 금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트럼프도 중국에 무지막지한 관세를 때리려다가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카드 때문에 그걸 접었습니다. 아니, 유예시켰죠. 그럴 정도로 강력한 카드인데 그걸로 일본을 때린 겁니다. 그래서 일본은 많이 아플 거예요. 자, 이것은 다카이치 일본 총리의 대만 유사시 개입 발언이 나온 지 두 달 만의 조치로 여기에 중국 상무부 대변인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일본 지도자가 최근 대만 관련 잘못된 발언을 공공연하게 발표해서 대만 해협에 대한 무력 개입 가능성을 암시했다. 이는 중국 내정에 난폭하게 간섭한 것이고 하나의 중국 원칙을 심각하게 위배한 것으로 성질과 영향이 극도로 나쁘다 라고 말하면서 이 조치의 배경을 밝혔습니다. 일본 너희는 리더가 입 한 번 잘못 놀려서 쇠된 거야. <laughs> 이 소리예요. 야, 대륙은 거침이 없습니다. 더욱이 이 수출 통제는 중국이 일본 보란 듯이 이재명 대통령의 방중에 맞춰서 때린 겁니다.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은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이 대통령의 방일 일정이 이달 중순으로 잡히자 중국 측이 그보다 빠른 일월 초 방중 실현을 위해 서둘렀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방중을 앞둔 지난 일월 삼일 중국 국영방송 씨씨티비와의 인터뷰에서 하나의 중국을 존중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하나의 중국을 존중하는 나라는 한국처럼 친구가 되고 그걸 부정하는 나라는 일본처럼 적이 되는 거야. 이걸 세계에 보여주기 위해서 한중 정상회담을 일본보다 앞당기고 이재명 대통령의 입장을 미리 묻고 성공적인 정상회담을 치른 뒤에 바로 일본을 때린 겁니다. 아, 이게 다 중국의 계획이었네요. 이렇게 일이 벌어지고 나니까 그간의 일본의 반응들이 이해가 됩니다. 앞서 일본 언론들은 중국이 한국을 후대해서 한일 관계에 이간을 하려 한다 이렇게 말했었죠. 그리고 오늘 오전 일본 관방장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중요한 이웃나라다. 앞으로도 셔틀 외교의 적극적인 실시를 포함해서 양정부 간 긴밀한 의사소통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곧 이 대통령이 방일해서 만나면 만나서 하면 될 텐데 굳이 한일의 우호관계를 미리 강조한 겁니다. 우리 뭐 특별히 한 게 없는데 쥐들끼리 막 몸이 닳아서 경쟁하고 치대고 난립니다. 아, 그래서 방중 성과가 그렇게 좋았구나. 앞으로 있을 방일 성과도 좋겠네. <laughs> 이렇게 어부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국과 일본이 우리를 두고 경쟁하고 있는 가운데 이재명 대통령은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정답만을 말할 뿐이죠.
중국 씨씨티비의 인터뷰 이가 중국 편에 설 거냐 미국 편에 설 거냐는 취지의 질문을 던졌고 거기에 이재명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에도 실사구시라는 용어가 있다. 각자 국익을 충실하게 추구하되 상대방의 입장을 최대한 배려해서 조정해 나가면 얼마든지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과거에는 안미 경중, 즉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논리가 있었지만 이와 관련해서 대한민국의 전략적 자율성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미국과 안보 협력은 피할 수 없는 일이다. 그렇다고 중국과 충돌하는 것은 대한민국 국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한중 양국이 최대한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바를 치열하게 찾아가야 한다. 이를 위해서 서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대화해서 찾아내야 한다. 양국 정상의 만남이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쯤은 있어야 한다. 제가 중국에 가도 좋고 중국 지도부가 한국에 와도 좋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왜들 싸우고 그래? 이해를 못하겠네? <laughs> 아니 대화하면 이익이 생기는데 아 왜들 싸워? 이 소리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외교죠. 그래서일까 일본 네티즌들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 이재명 씨 진짜로 외교의 천재인가? 그러면서 한중 정상회담에서 이 대통령의 발언을 가져와서는 상대의 프라이드도 올려주면서 확실히 실리도 잡는 이 스타일, 확실히 알고 있는 남자의 느낌으로 반해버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만 이런가 싶었는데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다카이치와 비교하는 것이 무례할 정도로 초유능하다. 다카이치 사나에와 비교하면 이재명은 몇 배나 높다. 중미 간 알선의 방법을 알고 이백 명 이상의 경제무역팀을 이끌고 협력을 협상하는 실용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대통령과 시진핑의 셀카 사진에 샤오미 추켜 세워 중국인들의 자존심을 자극하고 일주일 후에 일본에서 다카이치와의 회담. 뭔가 이재명이 외교 잘하지 않아? 자, 이들도 이재명 대통령의 아이 왜들 싸워? 이해를 못하겠네? <laughs> 이 실용 외교에 크게 공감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가운데 한중 정상회담의 첫 후속 조치로 올 여름 양국 청소년들이 바둑과 축구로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천십육 년 사드 배치 이후 이어지고 있는 한한령이 실질적으로 풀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이 한류 제한령만 풀리면 정말 대박이 터지는 겁니다. 자, 여기에 위성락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화 콘텐츠 교류 진전에 공감대가 있었다. 양쪽 모두가 수용 가능한 분야부터 점진적 단계적으로 문화 콘텐츠 교류를 확대하고 드라마, 영화 등은 실무부서 협의로 진전을 모색하기로 했다. 그리고 한 문화스포츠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스포츠는 정치적 갈등에서 비교적 자유롭다. 청소년 스포츠 교류를 물꼬로 향후 케이팝 공연 등 고부가가치 문화 콘텐츠 사업의 규제 완화가 가속화될 것이라고 내다봤다고 합니다. 야, 진정한 어부지리가 넝쿨채 굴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극우단체가 평화의 소녀상을 모욕한 사실에 공분이 일어난 가운데 평소 소녀상의 아웃라인을 프린트해서 인테리어로 활용해왔던 한 헬스장 사장님의 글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헬스장의 출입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 사진의 그림이 보인다. 오전에 방문했던 예비 회원님이 이것을 보더니 부정적으로 말했다. 나는 다 듣고 난 후에 회원님, 이 헬스장은 저의 것이고 저의 공간에서 제 마음대로 하는 것은 저의 권리입니다. 이곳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면 다른 곳으로 가세요 라고 말했다. 내가 잊지 않으려고 내 돈 주고 내가 만들었고 붙인 거다. 자, 여기에 달린 댓글 반응이 좀 그렇습니다. 자, 정상적인 댓글도 많았지만 이런 댓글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윤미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윤미향은 소녀상 계속 더럽게 하는데 아무 말 안 하노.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소녀상은 그냥 소녀상이 아니라 윤미향의 소녀상인 거죠. 그리고 최근 초등 문제집에서 동무라는 단어가 나왔답니다. 이것을 본 어떤 이들은 북한이나 전교조를 떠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소녀상은 좌파의 소녀상이고 동무는 좌파의 동무입니다. 태양광은 좌파의 태양광입니다. 제 아무리 멀쩡해도 이념적으로 바로 연결짓기 때문에 지금의 코스피도 이재명의 코스피고 좌파의 코스피인 거죠. 이래서 생활이 됩니까? 이러니까 이 불장에서도 곱버스를 타는 거죠. <laughs> 딱 내 구조가 윤석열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제시한 부산항을 중심으로 한 북극 항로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실험이 아닌 언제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의 문제로 봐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 중국, 일본은 이미 북극 항로를 개척했고 항해에 성공하는 등 이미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후발주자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을 앞당길 수 있을지는 한러 협력관계 복원에 달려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최근 김성범 해수부 장관 대행은 북극 항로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북극 항로 관련 수역 통과에 따른 허가를 러시아가 요구하기도 해서 해당 국가와의 협력이 중요하다. 러시아 당국과의 협의 등을 상반기 중에 준비해서 구월 전후로 운항할 수 있게 하겠다. 결국 이재명 대통령과 푸틴 간의 외교에 북극 항로 사업의 성패가 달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측들에게는 북극 항로는 좌파의 북극 항로일 뿐이죠. <laughs> 정상적인 생활이 됩니까? 뭐 그러거나 말거나 정상인들은 대한민국의 전성기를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정치쉽당 구독은 건강입니다. 마치겠습니다.